안녕하세요. 듀플래닛 길잡이입니다. 오늘은 토지 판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듀플마켓 메뉴를 클릭해주세요. 나의 토지 거래에서 보유 토지 중 판매를 원하는 토지의 판매 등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토지 판매 가격을 입력하고 판매 등록 기간을 설정, 그리고 토지 홍보 문구를 입력해주세요. 토지 판매 등록을 하려면 본인 인증이 필요해요. 본인 인증 후 등록 완료를 누르면 듀플마켓의 판매 등록이 완료됩니다. 판매 등록 후 토지가 판매되면 취소되지 않으니 판매 등록 가격을 꼭 확인하세요. 판매 등록 완료 후 토지 상태가 판매 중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다음으로 판매 내용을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판매 등록한 토지의 판매 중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판매 등록 가격, 등록 기간, 홍보 문구 중 원하는 내용을 수정해주세요. 단, 판매 등록 가격은 1000TR 단위로만 입력 가능하니 유의해주세요. 그 다음 내역 수정을 누르면 수정사항이 반영되어 판매 등록 취소 방법은 판매 중 버튼 클릭 후 판매 취소를 누르면 취소가 완료됩니다.